자, 수정 가능 지역만 수정이 가능하고 이제 names 배열에 이제 이름을 10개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뭐 이렇게 일단 있어요. 뭐 names count랑 name size 뭐 이렇게 있는데 지금 우리가 하려는 게 뭐예요? 이름을 입력받는 거잖아요. 그죠? 이름 입력받아서 지금 담아야 되는 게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200바이트가 있다 해볼게요. 왜냐면 200으로 써놨으니까. 이게 200바이트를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문장을 몇 개 넣어야 돼요? 지금 names count 보면 뭐라 돼 있죠? 뭐 10, 10이라 돼 있죠. 이름이 몇 개 들어가 있는데요? 10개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자, 20개, 200개에서 10칸씩 자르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대충 대충 있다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등분 해서 써야겠죠. 그죠? 10개를 넣으려면. 그러면 배열의 공간이라는 게 뭐 캐릭터, 뭐 name, 뭐 10이라고 이렇게 있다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를 2등분 한대요. 2등분. 그러면 2등분 한 다음에 이름 names라 해야죠. 2등분 한 다음에 어떻게 2등분 할 수 있는 거예요? names에 0번째에다가 이름 넣겠죠. 1번, 2번. 아, 귀찮아. 쉼표 쓰기가 너무 귀찮았어요. 자, 그러면 1번째, 그 다음에 2번째, 3번째. 자, 4번째는 당연히 뭐 들어와요? 문장 두 개 받는다면? 그죠? 당연히 null 들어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5, 그 다음에 6, 7, 8, 9 해서 문장 두 개 받겠죠? 무조건 4번이랑 9번은 뭐다? null 문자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null 문자. 이해되시죠? 그러면 각각의 문장의 끝은 null 포인트, null 문자로 끝나야 되기 때문에 최대 문장이 10개라 했을 때 얘는 문자 몇 개까지 저장 가능한 거예요? 문자로 따지면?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죠? 마지막에 null 문자니까. 얘는 뭐 안 세잖아요. 그러니까 네 개씩밖에 문자를 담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문자를 담는다 했을 때 여기다가 이거 일단 제가 요거 지워볼게요. 요거를 지우고 요거를 일단 지웁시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다 지울게요. 자, 여기다가 character names 10이라고 써요. 이렇게. 자, names 10 썼으면 당연히 names 0번째에다가 만약에 여러분들 이름을 저장해요. P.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E, U, L. 자, 1, 2, 3. 마지막에 뭐라고요? 그렇죠. null 문자. null 문자 들어왔죠. 네 번째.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써볼게요. 자, 이때부터 뭐? 5, 6, 7, 8, 9. 여기는 뭐 이렇게 써볼까요? J, H, O, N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러분들 너무나도 당연하겠지만 printf에서 names에 0번째에서 %s 해가지고 여기다가 names 이렇게 누구 주면 얘 뭐 출력될까요? 뭐야? 아, 쉼표. 자, names 쓰게 되면 얘 뭐 출력되는 거예요? 그냥 폴만 나오는 거예요. 왜 폴만 나오죠? %s는 어디까지 읽는다? 그죠? 다 읽어드리는 게 아니라 null 문자까지만 읽어드린다 했잖아요. 이해되시나요? 여기까지만 읽어드리기 때문에 딱 폴까지만 나온 거예요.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names 플러스 1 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뭐부터 나올까요? 그죠? A부터 나오지 않을까요? 존이 아니라? 그러니까 플러스 1이라는 걸 1바이트 이동하는 거잖아요. 그죠? 얘는 지금 names 0번째잖아요. 0번째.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0번째에서 한 칸 이동했으니까 1바이트만큼 이동했으니까 AUL 나오는 거잖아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제가 만약에 플러스 2 하면 어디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U부터 나오는 거예요. 어려운 거 없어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coughs> 그러면 여러분 3 하면요? L만 딱 나오겠죠. 그러면 4 하면요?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null 문자까지 읽어드리니까. 그러면 5부터 하면 어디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존이 나오는 거죠. 왠지 아시죠? 그러면 제가 문장을 한번 두 번을 입력 받아볼 건데 어떻게 입력 받을 거냐? 이런 식으로 입력 안 받았고 이렇게 입력 받아볼게요. 자, scanf %s 그 다음에 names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입력을 하고 제가 이거 출력해보면 뭐라고 나올까요? 제가 여기다가 ABC 썼어요. 그럼 당연히 뭐 나올까요? ABC 나오는 거죠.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다시 플러스 1 했어요. 그러면 출력했을 때 뭐가 나올까요? ABC 입력했을 때? 그죠? 당연히 BC 나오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너무나도 당연한 거죠. 자, 지금 여러분들 제가 scanf 했을 때 이거는 뭐랑 똑같다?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배송해주세요. 뭐를요? 짬뽕 배송해주세요 한 거예요. 짬뽕 배송해달라. 어디다가? 고잔동 뭐 724- 뭐 1번지 뭐 이런 게 있나 몰라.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똑같다는 거 아시겠나요? scanf가 뭐예요? 나 배송 좀 해주세요. 무엇을? 문장 주세요. 어디로? 요 주소로 배송해주세요 한 거잖아요. 여기가 이해되시죠? 그런데 자, 여기까지 우리가 배송해달라고 했는데 만약에 여기서 names가 아니라 names 플러스 1이라고 하면 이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입력이? 자, 지금 이제 오류나는 건 아니거든요. 자, 보세요. 지금 공간이 우리가 문장 두 개를 입력받는다 했잖아요. 그죠? 총 두 개를 입력받는 건데 원래는 우리가 0번째부터 입력받았죠. 여기다가 뭐 P, A, 뭐 A, B, C 뭐 아니면 폴 입력받으면 이렇게 입력받잖아요. 근데 원래는 A, B, C null 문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이런 식으로 입력을 받는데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입력 받지 않고 여기서부터 입력을 받아요. 여기서 뭐 이렇게 여기서부터 뭐 여러분들이 입력을 ABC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이거 debug mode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이럴 때는 제가 A, B, C 그러면 어떻게 나와요? 뭐야, 왜 이거, 아, 제가 플러스 1부터 출력했구나. names라 해야 돼. A, B, C 하면 보이시나요? 이상한 거 들어가 있는 거? 쓰레기값 나오죠. 왜냐면 우리는 1번째부터 입력 받았는데 여기서 출력을 몇 번째부터 출력을 해온 거예요? 0번째부터 출력했기 때문에 쓰레기 값이 나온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일단은 요거를 2회에 걸쳐서 우리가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0한 건 의미 없어요. 그냥 요거 맞춰주기 위해서 규칙 맞춰, 그러니까 맞춰주기 위해서 이렇게 쓴 것 뿐이에요. 그러면 names도 출력할 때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요? 자, 저는 여기다가 first, first, 그 다음에 second. 자, 이러고 출력해 볼게요. 자, 두 번 입력 받는 거예요. 자, 제가 ABC 입력했어요. 그 다음에 CDF, CF, ABC, 아, 그죠. A, B, C, D, F, 오케이. 자, 보이시나요? ABC랑 CDF 나오는 거? 그죠? 그러니까 지금 얘는 뭐예요? 우리가 0부터 4까지 입력하고 그 다음에 5부터 9까지 입력한 거죠. 반띵해가지고 두 번 나눠 받는 거잖아요. 얘는 첫 번째 문장이고 두 번째 문장이었잖아요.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제가 왜 플러스 5 했어요? 사실 그죠? 그냥 2등분 하기 위해서 플러스 5 한 거예요. 0부터 4까지 입력받고, 그죠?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유도될 수 있을까요? names count를 자, 2라고 할게요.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아, 나름 내가 이름 몇 개 입력해야 된다? 두 개 입력받겠구나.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쓰는 거죠. name 이름의 길이라 하고 size of names. 자, 이거는 10이겠죠? 그죠? 캐릭터니까 곱하기 얼마큼? 아, 나누기 names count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뭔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이름을 몇 개? 두 개 받아야 된대요. 그러면 생각해주세요. 지금 우리가 이름 하나 저장하는데 몇 바이트 쓸 수 있다? 2등분 하니까 몇 바이트 써요? 그렇죠. 5바이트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5바이트씩 두 번 나눠서 받는 거고, 그러면 요 5 대신에 뭐 쓸 수 있다? name를 쓸 수 있지 않겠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제가 이거를 100바이트로 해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를 만약에 names count를 10으로 하게 되면 이름 하나당 몇 개씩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10개씩 받는 거예요. 10개씩 몇 번? 그렇죠. 10개씩 10번 입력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다가 int i는 0이라 쓰고 i는 names count i 뿔뿔 이렇게 써주고, 자, printf에서 지금 우리 문제 푸는 거예요. 제가 드린 거 퍼센트 d번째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라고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떻게 i 플러스 1 해줘야죠.
자, 그럼 뭐 해야 돼요? 자, scanf 당연히 써서 퍼센트 %s예요. 자, names에서 플러스 0 하면, 자, 이거 뭐 어떤 문제가 될까요? 우리가 첫 번째 이름이랑 두 번째 이름, 세 번째 이름 해가지고 총 10개의 이름을 입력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건 무슨 행동을 한 거예요, 지금? 그렇죠. 여러분들이 이름을 입력해서 여기다가만 입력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계속 0번째에다가 입력해봤자 덮어씌우기밖에 더 돼요. 그렇죠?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변수에다가 값 넣게 되면 그 값은 지워지고 새로운 값이 대체되는 거. 그러니까 0번째에다가만 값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10번째 계속 건너뛰면서 입력을 받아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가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계속 10, 20, 30, 40 이렇게 건너뛰어야 된다는 거 아시겠나요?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자, 이렇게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렇게 하면 0 플러스 1, 2, 3, 4잖아요. 그러면 곱하기 뭘 해줘야 될까요? 그렇죠. name len 해줘야죠. 왜요? 이게 10이잖아요. 이게 10이잖아요. 0, 처음에는 0이니까 0, 0이고, 그 다음 1이면 10, 2는 20 해가지고 플러스 10, 20, 30, 40 해가지고 10칸 떨어진 곳, 20칸 떨어진 곳, 30칸 떨어진 곳, 40칸 떨어진 곳에서 이름을 차례대로 입력을 받는 거죠. 아, 당연히 이름을 여러분들 ABC 받고 뭐 이 DF 받아도 그만큼 쓰는 게 아니라 10, 10, 10바이트만큼 할당받는 건 맞아요. 근데 당연히 10바이트 넘어가면 입력 받을 수 있다, 없다? 그건 없어요. 그건 아셔야 되는 거고, 일단 넉넉하게 입력 받을 수 있게끔 만드는 거죠. 자, 그러면 입력을 하겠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당연히 출력해주면 되겠죠. 퍼센트 이름, 퍼센트 S라고 적어줘야죠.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적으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출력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10번째 건너뛰면서 출력 받아야 되잖아요. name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받아줘야겠죠. 자, 그러면 실행해 볼게요. 자, 1번째 이름 입력해달래요. 그죠? 뭐 A, 뭐 A 할게요. A, B, B, C, C, D, D, E, F, F, G, G, H, H, J, J, K, K, L. 어우, 입력이 됐는데 껐어요. 깔끔하죠. 그죠? 이런 식으로. 지금 문장 받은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names에서 몇 칸 떨어진 곳, 땅은 100평이죠. 그죠? character names가 100평 받은 거니까 여기서 10칸씩 떨어지면서 입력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지금 여러분들 드린 77강 문제 푸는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